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전일자에 뭐 아이온큐를 포함해서 리게티 컴퓨팅, 뭐 실스큐, 퀀텀 컴퓨팅, 디웨이브 퀀텀까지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마이너스 막 사십 퍼센트씩 대폭락을 하면서 엄청난 공포의 수요일이 진행이 되었죠. 이 대폭락의 진짜 이유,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 관련 폭탄 발언을 함으로써 이렇게 급락을 해버렸는데 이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서 벌써부터 진짜 전문가들, 양자 컴퓨터들 쪽에 진짜 전문가들이 반박 의견을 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흥미로운 사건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쩌면 이번 하락이 정말 양자 컴퓨터 저점 매수하기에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 하나하나 저랑 같이 알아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 좀 잘 해주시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했습니다. 양자 컴퓨터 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지만 유용한 수준의 제품이 나오기까지는 삼십 년이 걸릴 수 있다. 십오 년 뒤에야 초기 단계의 제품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발언으로, 이게 어제 한 겁니다. 어제 이 발언으로 어제 프리장에서도 막 이십 퍼센트대 급락이 이어지면서 본장에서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막 폭락하면서 공포심에 투매가 쏟아졌습니다. 제가 어제 실시간으로 새벽까지 잠도 못 자고 계속 봤었는데 실스큐 같은 경우는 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 서킷이 세 번이나 걸렸어요. 막 이러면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그나마, 그나마 좀 반등을 하면서 자, 이렇게까지 자, 거의 삼 달러까지 빠지면서 어마무시한 이 투매가 나왔었다가 한번 끌어올리고 뭐 장 막판으로 갈수록은 반등을 좀 해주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자, 어제 이 젠슨황의 한마디 때문에요, 이 아이온큐의 세 배 레버리지는 청산까지 당하는 경우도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레버리지가 뭔지 아시죠? 뭐 예를 들어서 내 원금이 백만 원만 있으면 사실상 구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돼도 내 원금은 십만 원 남는 거니까 버틸 수 있잖아요. 근데 욕심 때문에 곱하기 이, 뭐 곱하기 삼 이런 레버리지를 쓰게 되면 물론 수익이 나면 두 배, 세 배 수익이 나서 좋겠지만 반대의 경우에는 곱하기 세 배 레버리지를 쓰면은요, 삼십삼 퍼센트 이상만 하락해도 그냥 내 원금이 아예 없어집니다. 청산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 주가가 삼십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주가를 세 배로 추정하는 삼 곱하기 레버리지 이티피가 상장 폐지 절차를 밟게 됐다라고 하면서 이로 인해서 손실 본 사람들 그리고 청산을 당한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뉴스에까지 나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온다고 합니다. 고객님이 보유하신 종목이 상장 폐지 절차에 진입하여 알려드립니다. 영국 런던 거래소에 상장된 건데 아이온큐 자체도 변동성이 큰데 이를 또 욕심내서 세 배까지 이티피를 쓴 겁니다. 그래서 청산에 의한 상장 폐지, 그냥 넣었던 돈이 아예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만큼 정말 젠슨황의 한마디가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쳤고 이로 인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뭐 국내 주식도 신용미수 절대 쓰면 안 되지만 뭐 미국 주식을 할 때도 레버리지, 선물 투자 정말 위험하니까 절대 절대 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부정적인 발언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숨겨진 진짜 의도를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지금 이 엔비디아가 이미 양자 컴퓨팅 분야에 여러 스타트업 연구소와 협업 중임을 언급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 유용한 수준까지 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뭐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만 하면 되는데 무슨 십오 년은 필수다, 이십 년이 걸린다, 삼십 년이 걸린다 이러면서 지금 업계의 기대치를 완전히 없애버리려는, 어? 업계의 기대치를 조정하려는 의도가 엿보인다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들, 이로 인해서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 기업들이 하루 만에 시가총액들이 다 반토막이 났는데 얼마나 열받겠어요. 그래서 직접 이 디웨이브 퀀텀이라는 이 양자 컴퓨터 기업 씨이오가요, 젠슨황 양자 컴퓨터 발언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나섰고요. 그 다음에 또 양자 컴퓨터 분석가라고 하는 벤자민 피멜텔이라는 사람이 젠슨황의 발언이 굉장히 이기적이고 거기다가 이 양자 컴퓨팅이 엔비디아에게는, 엔비디아의 씨이오가 젠슨황이잖아요. 존재적 위협을 가하기 때문에 진짜 뭐 젠슨황이 몰라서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어떠한 의도가 숨겨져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요 반박에 대해서 좀 먼저 알아보자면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삼십 년 걸린다고 했죠. 근데 삼십 년 후가 아니라 지금 당장이다. 지금 디웨이브 퀀텀의 최고 경영자 앨런 바라츠는요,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황이 언급한 양자 컴퓨팅 상용화 시점에 대해서 완전히 틀렸다라고 주장하면서 정면 반박을 했고요. 미국 경제방송이 이제 보도를 한 겁니다. 자, 삼십 년 후도 이십 년 후도 십오 년 후도 아닌 바로 지금이다. 이걸 여러분들 숨은 뜻을 좀 말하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아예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선 겁니다. 이 디웨이브 퀀텀이라는 회사는요, 양자 컴퓨팅 분야의 선두주자 중 하나로 이 양자 annealing이라는 독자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양자 컴퓨터를 개발을 했는데, 이 젠슨황의 발언이 게이트 기반의 양자 컴퓨팅에는 뭐 진짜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양자 annealing 방식, 이 디웨이브 퀀텀이 하는 게 양자 annealing 방식이고요. 대부분의 양자 컴퓨터 기업들이 이 annealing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미 상용화 단계에 도달을 했고 실제 문제 해결에 활용되고 있다. 이미 오천 큐비트의 양자 컴퓨터를 공개하면서 기술력을 과시한 게 디웨이브 퀀텀이라고요. 자, 정면 반박을 하면서 자, 여기서 또 뭐라고 말을 했냐면, 자, 실제로요, 이 바라츠 씨이오, 디웨이브 퀀텀의 씨이오는 양자 컴퓨터가 지금 현재 가장 빠른 엔비디아 지피유 기반 시스템의 성능을 뛰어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는 젠슨황과 언제든 만나서 이 디웨이브의 기술력을 보여주고 양자 컴퓨팅에 대한 그의 생각을 바꿀 수 있기를 기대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양자 컴퓨팅은 당연히 아직 초기 단계지만 이 젠슨황의 말처럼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오 년 안에도 충분하고 이 디웨이브 퀀텀은 바로 지금부터 상용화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정면으로 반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벤자민 피멘텔이 말한 걸 지금 보면 양자 컴퓨팅은 엔비디아의 존재적인 위협을 가한다. 자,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 관련한 이 폭탄 발언으로 아이온큐 주가가 폭락하고 그에 따른 뭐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 디웨이브 퀀텀을 포함해서 리게티 컴퓨팅, 뭐 퀀텀 컴퓨팅, 뭐 실스큐, 인트루전 이런 종목들이 다 폭락을 했는데 실제로는 에이아이 강자인 엔비디아의 존재적 위협을 가하는 게 양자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황이 과연 모르고 말했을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말한 것이다. 자, 그러면서 오히려 양자 컴퓨팅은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아닌 오 년 내 기술 분야의 주요 트렌드가 될 것이며 엔비디아에게는 심각한 위협이 될 거라고 주장을 했는데, 여러분들 자 보세요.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쪽이고 이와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게 양자 컴퓨터잖아요. 양자 컴퓨터는 실제로 에이아이를 뛰어넘습니다. 최근에 막 양자 컴퓨터 관련 주가들이 열 배 이상 올랐잖아요. 근데 엔비디아의 주가는 뭐 여태까지는 어마무시하게 잘 오르다가 작년 십일월부터 양자 컴퓨터주 관련주들이 관심을 받기 시작하니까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관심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 젠슨황이라는 사람은요, 이 주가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실적 발표할 때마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이벤트를 가지고 나오면서 뭐 예를 들어서 신제품 발표라든지 자사주를 매입한다든지 새로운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지고 나오면서 주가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인데, 양자 컴퓨터에 대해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면 수요는 다시 에이아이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양자 컴퓨터를 좀 까는 그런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엔비디아의 주가가 여러분들 더 잘 가잖아요. 그러면 많은 투자자들은 어디에 투자를 할까요? 당연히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겠죠. 그러면 우리 뭐 주식 투자하는 거 말고도 회사, 뭐 스타트업도 있잖아요. 그러면 에이아이 관련해서 스타트업이 굉장히 많이 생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스타트업들은 여러분들 투자를 굉장히 많이 받겠죠. 그러면 그 돈으로 에이아이 훈련을 시키려면 엔비디아의 그래픽 카드를 사야 됩니다. 그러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런 스타트업들이 많아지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래픽 카드를 많이 팔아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엔 매출이 늘고 승자 독식 구조를 가져갈 수 있는 건데 갑자기 어디서 양자 컴퓨터라는 게 튀어나와 버리니까 그를 능가하고 위협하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이 엔비디아도 양자 컴퓨터를 벌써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부터 양자 컴퓨터를 하던 전문 기업들에 비하면 늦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기술력이 늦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양자 쪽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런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어, 에이아이 쪽으로 수요를 몰리게 하고 싶어서 어, 그런 게 아닌가. 저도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그런 분석가들의 의견도 나오고 있고 시장 참여자들의 분위기도 다시 좀 휩쓸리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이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양자 컴퓨터가 너무 거품이다, 이제는 끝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이런 사람들은 그냥 털리라고 하고 신경 안 쓰면 될 것 같고, 제 의견은요, 아, 아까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어쩌면 정말 이번이 양자 쪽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물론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요 구간이 마지막 매수 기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렸듯이 매일 급등하는 주식은 없습니다. 상승이 있으면 조정도 있는 거고, 단기간에 많이 오르면 많이 오를수록 자 조정폭도 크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좋은 주식을 내가 잘 선택을 했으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래도 이 천 퍼센트 수익이었다가 이 수익률이 반토막 나서 오백 퍼센트 수익으로 반토막 나면 사람인지라 저도 굉장히 우울하고 막 손도 떨리고 그래요. 저도 여러분들께 항상 이 계좌를 까면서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자, 제가 리게티 컴퓨팅의 수익률이 천이백 퍼센트까지 갔었잖아요. 물론 저도 위에서 고점에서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긴 했습니다. 그 돈으로 더 빠졌을 때 아래에서 아래에서 분할 매수를 한 것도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뭐 아이온큐라든지 그 다음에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다시 어 좀 떨어졌을 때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이 많이 낮아진 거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고, 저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수익률이 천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로 반토막이 나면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어 이게 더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는 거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항상 위에서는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계속해서 챙기고 또 빠지면은 분할 매수 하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 미장은요, 상한가 하한가도 없고 막 하루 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오를 수도 있고 하루 만에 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폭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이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포트폴리오를 잘 짜놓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아마 이 양자 컴퓨터 섹터의 폭락을 보면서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느끼게 되는 과정이 되셨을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타격이 입었으면은 다른 데서 어느 정도 방어를 할 수 있고, 실제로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은 지금 이 양자 섹터 폭락에 별 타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양자에만 몰빵한 게 아니라 양자 쪽, 우주항공 쪽, 유에이엠 쪽, 드론 쪽, 에이아이 로봇 쪽 한두 종목씩 분산 투자를 해서 위험성을 낮춰서 거기다가 고점에서 잡은 게 아니라 눌림에서 잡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도 지금 이렇게나 양자 컴퓨터가 많이 폭락을 했지만 아직도 오백 퍼센트, 퀀텀은 칠십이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요것들은 제가 추가 매수해갖고 수익률이 낮아졌지만 아직도 수익이기 때문에 뭐 별 타격이 없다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미장 푸셔푸셔 방에도 여러분들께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갖고 우주항공 쪽 추천드린 거는 아직도 계속 수익 중이고, 제가 양자 컴퓨터는 딱 두 종목 추천드렸었거든요. 아키퀀텀은 이미 십이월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에서 반매도했고 팔십 퍼센트 수익에서 전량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이온큐도 제가 십이월 십이일 날 이십팔 달러 할 때 여러분들과 사자고 해서 오십 퍼센트 수익에서 반을 매도를 한번 했었습니다. 이거를 제가 언제쯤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때였을 거예요. 십이월 이십일 날 있죠. 우리는 현재 아이온큐 오십 퍼센트 수익에서 반익절했고 아키퀀텀도 오십 퍼센트 수익에서 반익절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지켜보자. 그러면서 제가 우주항공 쪽이랑 유에이엠 쪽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로 담는 기간이라 말씀드렸는데, 이때 매수하고 나서 인튜도 벌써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고, 조비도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고, 로켓랩도 십칠 퍼센트 이상씩 지금 이렇게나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항상 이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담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어떻게 종목을 찾아야 될지 모르겠다, 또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이 미장 푸셔푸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어제도 있죠 여러분들, 이 아이온큐가 어제 이렇게 빠질 때 있죠. 제가 어제 자 일월 팔일입니다. 일월 팔일 아이온큐 삼십 달러 이하로 내려오면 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한 방에 다 사는 게 아니라 어제 막 이십오 달러까지 빠졌지만 결국에는 삼십 달러에서 샀으면 또 벌써 십 퍼센트가 수익 중이라고요. 삼십삼 달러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공포에 살 수 있는 뚝심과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면 이 진도진의 미장 부셔부셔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매수 기회라고 매수가 주고 반등한다고, 물론 이십오 달러까지 빠졌지만 종가는 삼십삼 달러까지 반등을 해줬잖아요. 벌써 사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을 미장 부셔부셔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같이 수익도 내면서 미국 시장 전문적으로 정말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진도진의 미장 뿌셔뿌셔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진도진의 미국 주식 텔레그램방 들어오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보시면은 제 전화번호 남겨놨고 여기에도 나와 있죠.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요. 여러분들 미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신청은 끝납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이 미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 같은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텔레그램 방을 멤버십 전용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한 달에 십만 원, 그리고 삼 개월 할 경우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 육 개월씩 십만 원 할인해서 오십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만든 지 한 달 만에 벌써 삼백 명이 넘는 어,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수익이 너무 잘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계속해서 가격 인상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최소 삼 개월이나 육 개월 하시는 게 여러분들께 이득이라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국내 증시와 똑같이 종목 추천 및 매수가 목표가 정확한 가격 전략 제시해드리고, 미장 텔레그램 방은요 저녁 여섯 시 프리장부터 리딩이 시작이 됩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지금 진짜 수익이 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 미국 방에 딱 한 달 먼저 오신 분들의 수익 인증을 잠깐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진 대표님이 미장 시작하기 전에 다른 유튜버가 추천한 주식 샀다가 국장도 손실 보고 미장도 손실을 봤는데, 자, 진 대표님 미장 시작한다는 소리에 냉큼 참여해서 매일 아침 미장이 올랐다는 소리에 국장에서는 못 느껴봤던 기쁨을 하루하루 느끼고 있습니다. 꼬인 계좌를 잘 풀어가고 있고, 진 대표님 영상들 빠짐없이 들으면서 돈이 되는 정보를 얻고 계좌를 또 참고하면서 이런 거 샀더니 이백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도 보고 있고, 어, 지금 이분이 수익 인증해 주신 거 보세요. 예수금, 어, 내가 얼마나 투자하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지금부터 이런 올바른 습관을 만들어내고 이런 세상이 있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아는 게. 그러면서 지금 이분도 보시면은요, 어, 백삼십만 원으로 시작해갖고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서 오백만 원 정도 벌었다고만 남겨주시고 있고, 왜 이제야 진 대표님의 미장 뿌셔뿌셔를 알게 됐는지 늦게나마 알고 들어왔지만 며칠 만에 국장으로 손실본 계좌가 다 복구가 되었다고 이렇게 많은 수익을 낸 거 여러분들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이분도 지금 보시면 자, 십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진 대표님 추천주 포함해서 백 퍼센트 구천오백만 원 벌고 있고, 또 아들, 딸 계좌까지 이천육백만 원 수익 중이라고 언급하신 퀀텀도 막 들어가갖고 어, 새벽에 기절할 뻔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고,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국장으로 손실 본 거 제가 미국장으로 어, 복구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온통 다 빨갛잖아요. 온통 다. 제가 추천드린 것도 여섯 종목 중에 한 종목 빼고 전부 다 수익인데 그냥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올 거고 계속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 지금 진 대표님 영상 눈여겨보다가 해외 주식 시작한다고 했을 때 고민하다가 삼 주 늦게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늦게 시작한 게 후회된다. 지금 수익도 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런 수익을 내고 있지만 일찍 들어가신 분들이 너무 부럽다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늦게 오면 늦게 오실수록 일찍 오신 분들의 이 수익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이월이나 삼월에 오신 분들은 또 일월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부러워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지금 미국 증시가 휴장일이기 때문에 하루 쉬고 내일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될 거니까 미리미리 들어와서 지금 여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그동안 해놨던 말들이 있어요. 이런 거 쫙 확인하면서 여기 고정된 메시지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확인해 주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만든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여기 카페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 어떻게 시작하는지 기본적인 그런 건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 요거 클릭해서 확인하시면서 좀 익혀보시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하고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하는구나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놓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진도진의 텔레그램방 들어오는 방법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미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